오늘도 날씨는 맑음. 카이막 한 번 더 먹어야지.
어, 박명수님이 간 가이막집.
그 집으로 가봅시다.
어.
조그만한 가게입니다. 조그만한 가게. 신는구 올리브 벌집꿀. 맛있게 보이죠? 꿀 들어간 물소 우유? 그러네. 요거랑 카이막 나왔거든요. 박명수 나온 집 카이막이랑 요렇게 기본 빵들을 주셔가지고 이걸 이제 먹어볼 차례입니다. 우유. 꿀이 들어간 우유.
꿀이 안 녹아서 꿀맛이 안 나.
아,
많이 섞어야 될 것 같은데.
꿀이 엄청 꾸덕해서.
우유가 되게 묽어.
아, 묽어?
응, 근데 맛있어. 카이막이 되게 꾸덕해.
그러네.
어. 첫 번째 집이랑 똑같이 맛있어. 양이 좀 작아. 거기는 이거 양의 3배였는데. 근데 여긴 또 앉아서 먹을 수 있으니까.
요 기본 빵이랑 요거 시미트 둘 다 우리가 먹어보니까 요게 확실히 맛은 더 있어. 어디든 그냥 일정 맞는데 가셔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맛있습니다.
어.
안녕. 오늘 날씨도 맑음. 고수. 노상 먹방. 뭐 이틀 전에도 우리 맛있게 먹었잖아. 그 집하고 여기는 좀 어때?
어.
여기도 유명한 집이거든?
여기도 맛있어. 시즈닝도 많이 뿌려져 있고, 고등어 비린내도 안 나고 맛있는데, 오리라 차이 나거든? 근데 양이 여기가 더 좀 작은 것 같아. 야채 들어가는 거랑 굵기가 얇아.
맞지?
근데 맛있어.
그러니까 일단 고등어 케밥 두려워하지 마시고 꼭 이스탄불 오면 드셔보세요. 터키가 우산을 좋아하는 나라일까 이렇게?
여기도 이스탄불에서 진짜 유명한 디저트 집이거든.
마테차 맛있네.
<laughs> 마테차 차이티부터 일단 한잔하고. 이게 이제 Cold 바클라바.
와, 이거 봐.
여기서 한국 사람들이 극찬을 하더라고.
이거 너무 커서 조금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우유에 적셔지고 위에 약간 가루 같은 걸 뿌리시더라고. 피스타치오랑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초코인 것 같은데.
그런가?
와, 페스트리 봐봐.
그러니까.
초코.
아, 초코야?
맛있다.
맛있다고 하더라고.
근데 약간 우유에 향이 강해서 우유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그래. 난 우유를 좋아하니까 괜찮은데 약간 분유 향이 나, 우유에서.
여기 실내 테라스가 있으니까 시원하고 여기 그늘 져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맛있는 디저트 차이티랑 드셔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가자, 밥 먹으러. <laughs> 밥 먹는다니까 좋아하네요, 또 와이프가. 오늘 몇 끼째야 벌써. 와, 즉석에서 만들어주신 이게 요거트 탕순입니다. 이게 지금 양으로 만들어졌고.
요거트 냄새 맡나. 일단 요거트가 많이 뿌려져 있어가지고 상큼한 향이 먼저 나면서 그 다음에 이 양념 때문에 이국적인 맛이 나. 근데 고기는 약간 살이 많아가지고 터벅터벅한데 맛있어.
레몬 한번 뿌려볼래? 레몬 뿌려놓은 거 요거트. 상큼함이 더 추가돼서 또 다양한 맛이 나는데 요게 킥인 것 같아요. 요거를 같이 먹고 그리고 루꼴라까지 같이 드시면 천상의 맛이니까 꼭 같이 드세요. 아, 우리 언젠가 크루즈 한번 타야 되는데 여보.
크루즈 여행?
걷다 보니 갈라타 포트 요 시계탑이 있거든요. 여기 광장에 있는데 티 페스티벌을 하는 것 같아서 안쪽에 한번 가볼까 싶어요. 시식도 해줘요. 좋은 나라 튀르키예. 이 페스티벌 하다가 공짜 지금 시식 티도 얻었어요.
이게 갈라타포트에 이런 조형물로 있어서 이스탄불, 로마 이런 지명들이 막. 저희는 이제 카바타스 항에 왔고요. 쿠즈쿤죽이라고 알록달록한 마을이 있는데 하루에 두 번밖에 안 가요. 10시 반이랑 2시 반. 여러분, 페리를 타면 현실이 이렇습니다. <laughs> 바람이 장난이 아닌데 뒤에는 배경이 멋있네요. 와이프는 역시 끝없는 이쁜 척. <laughs> 안녕. 쿠즈군죽 왔는데 분위기 살벌하다 이거야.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
뭔가 여유로운 성수동?
아, 여기 오늘 일요일이라서 더 그런가 봐.
그런가? 우리도 커피 한잔 하자.
어, 커피 한잔 합시다.
저희는 이렇게 길거리 테라스에 있는 피루제라는 카페, 길 가다가 좀 분위기 있는 데라서 와서 일단 앉았습니다. 스트로베리 마차 라떼다. 와, 밑에 딸기가 장난 아니네.
무슨 맛일까? 딸기랑 마차.
궁금하네. 밑에를 쫙 잘 섞어야 될 것 같은데. 잘 쳐봐.
이래?
그 옆에 그 끄트머리를. 오, 그렇지, 그렇지.
맛은 없어. <laughs> 아이스 아메리카노.
근데 얘는 어떨지 좀 궁금하네. 일단 고소하고 신맛의 계열은 아닌데 이거는 괜찮다. 그렇게 안 진하다.
이거랑 먹어보자.
와우. 핸드메이드라고 하셨는데 눈이 뜨이는 맛입니까?
맛있다.
맛있어? 라즈베리 잼은?
와, 이거 되게 상큼하다.
아, 그래? 치즈가 좀 꾸덕한가?
근데 우리가 사진 찍는다고 좀 지나가지고 그래도 꾸덕하긴 해.
역사적 명소랑 viewpoint는 항상 힘들어. 우리 전 세계의 여성분들은 다 인생샷을 남기기 위해 지금. 아이고야, 고양이 장난 아니다. 제가 미처 영상을 못 찍었는데 참르자 모스크 올 때 마을버스 같은 거 탔는데 구글맵이랑 조금 달라요. 한 개 전에 내리셔야 돼요. 저쪽으로 올라가 봅니다. 참르자 대모스크. 아, 여기 참르자 대모스크는 지금까지 저희가 왔던 모스크 중에 가장 압도적으로 큽니다. 지금 또 들어가서 어떤 모습일지. 신식 모스크라서 와, 문도 있고 안쪽에 되게 깔끔하다. 여기는 지금 들어오니까 엘리베이터가 있거든요. 입장합니다. 모스크 안으로. 와, 여기도 진짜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신식 모스크라서 안쪽에 엘리베이터도 있고, 와, 새로 지어서 그런지. 아, 이 거대한 공간 속에 제가 들어와 있는 것 자체가 되게 신비스럽고, 참르자 모스크 오시기는 조금 힘들 수 있는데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천지창조의 현장. 참르자 모스크 오셔서 광장 쪽에 이제 오시면은 진짜 이스탄불 전경이 일몰에 맞춰서 오시면 이쁘게 펼쳐지니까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풍경도 보고 인생샷도 남기시고. 한국에서 한 색깔이 맞지?
어. 이게 빛을 받아가지고.
아, 여기가 정문이네요. 저희가 지금 다른 쪽으로 들어왔는데 파란 하늘이랑 지금 웅장한 모습과 통로로 나오시면 앞에 이런 식으로 동산처럼 돼 있어서 저쪽 벤치에서 또 보면 이쁜 광경들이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와, 여기 분위기 진짜 좋다. 와, 오빠 여기가 멋있네.
여기가 찐이었네.
미쳤다.
여러분에게 해드릴게요.
와. 아까 뭐 날 이상한데 계단을 데리고 갈 게 아니었네. 와, 멋있다, 배경.
이 참르자 모스크 이 벤치에 앉아서 바람도 좀 쐬고 앞에 풍경도 보시면 좋으니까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와, 여보, 진짜 이 뭐 영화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배고프지? 밥 먹으러 가자. 와, 무료 빵이 나왔는데 엄청나게 큽니다. 그리고 요거는 샐러드. 저희가 처음 시킨 렌틸콩 스프인 것 같은데 먹어볼까요 이제? 여기서 와서 처음 먹는, 맞지? 약간 내가 아까 냄새 맡았을 땐 단호박 그런, 뭐야 이거?
렌틸콩 맛 나면서.
콩이야? 아.
약간 매콤해. 어, 맛있다.
맞아? 이스켄데르 케밥. 뒤늦게 나온 치킨 쉬쉬. 치킨 시시 케밥을 와이프가 벌써 먹어버렸어요.
맛있다.
맛있어?
이건 분량 제대로야.
가슴살 맞아?
닭가슴살 있네. 맛있어.
지금 와이프 배가 고파가지고 몇 시간째 공복이라서 막 뜯어가지고 야채 같은 거 같이 넣어서 상큼하게. 아, 그 소스인갑다. 맞지? <laughs> 지금 니 많이 배고팠네. 여기에 이 밥도 밥알이, 나는 저번에 딴 집은 약간 흐물거려서 싫던데 여기는 딱 꼬들꼬들하게 진짜 맛있네.
우리밥 같아.
이게 이스켄데르 케밥이라는 건데 토마토랑 이제 요구르트랑 여기 내가 알기로는 버터를 부어서 아마 이렇게 하는 거일 거예요. 어? 부들부들하다. 한번 먹어볼게. 양이랑 아까 소가 섞인 mix beef인데 토마토 소스가 있어서 새콤 매콤해. 이 고기 밑에는 약간 이런 식으로 이게 두부인지 유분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도 좀 쫄깃한 그런 식감이 있어서 같이 싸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공복 시간이 너무 길어서 너무 말없이 지금 흡입했는데 여기도 진짜 맛있고 가성비 좋고 양도 엄청 많아요. 신시가지 탁심 근처 계시는 분들 와서 현지 분위기에서 드셔보시는 거 추천합니다.